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2장 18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이후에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라고 말씀하시고 하와를 만들어 짝을 이루게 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결혼 제도를 만드시고 또한 두 사람이 하나 되게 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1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내가 그에게 알맞은 돕는 사람을 만들어 주겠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실 때 모든 것을 보시고 좋았더라 라고 하셨습니다. 특별히 사람을 지으시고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 창조의 내용 가운데 좋지 않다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고 하시고 아담에게 하와를 만들어 주셨을까요? 우리는 그것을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다른 동물들이 짝을 짓는 것과는 다르게 사람은 관계를 형성하게 되고 또한 관계가 필요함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사람이 혼자 있을 수도 있지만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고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짝을 지어 주십니다. 사실 18절 말씀 이후에 등장하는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온갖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을 다 빚으시고 데려오시는데 아담이 그 생물들에게 이름을 붙여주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담이 각 생물들에게 이름을 붙여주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지식을 사용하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대로 그 사명을 감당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아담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무슨 생각을 하였을까요?
그 생각이 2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모든 들짐승에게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자기에게 알맞은 돕는 사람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다른 동물들을 또한 새와 들짐승을 살펴볼 때 아담은 모든 동물들이 다 짝이 있지만 자신에게 짝이 없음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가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깊은 잠에 빠지게 하시고 또한 그를 위하여 짝을 만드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재우십니다. 그리고 그의 갈비뼈 하나를 취하시고 살로 채우셨습니다. 갈비뼈를 취해서 살로 채우시고 그 갈비뼈를 가지고 여자를 만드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모든 동물들은 흙으로 지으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셨는데 하와는 갈비뼈로 만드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갈비뼈로 여자를 지으시고 그녀를 아담에게로 데려오셨습니다. 아담이 하와를 보았을 때에 그는 자신의 반쪽을 만나게 되었음을 알게 됩니다. 23절입니다. 아담이 말했습니다. 드디어 내 뼈 가운데 뼈요, 내 살 가운데 살이 나타났구나. 네가 남자에게서 취해졌으니 여자라고 불릴 것이다. 여러분, 이것은 아담의 사랑의 고백이었습니다. 나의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라는 것은 어디에서도 만날 수 없는 자기 자신보다 어떻게 보면 더욱더 소중한 존재요. 둘이 하나 됨으로 인하여 더욱더 완벽한 모습으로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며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동반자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정을 이루게 하십니다. 이 세상에 많은 조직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만드신 조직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가정이요, 다른 하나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다른 여러 가지 조직들과 사회 구조는 세상 사람들이 만들었지만 결혼과 교회는 하나님께서 직접 디자인하셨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가정은 교회 같아야 되고 교회는 가정 같아야만 합니다. 실제로 성경을 보면 구약 성경에서 유대인들은 가정을 통하여서 신앙을 전수하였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교회가 생기게 되고 교회가 신앙을 전수하며 서로 사랑을 나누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에 따라서 교회가 생겨났을 때 사람들은 서로 가진 것을 나누었습니다. 이것은 가정과도 같은 모습을 의미합니다. 서로 다른 사람들이지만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한 가족이 되었음을 초대 교회 때부터 경험하였던 것입니다. 교회는 가정 같아야 되고 가정은 교회 같아야 됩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교회와 가정은 결국 하나님께서 디자인해서 만드신 것이고 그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담은 하와를 찬양합니다. 아담은 하와를 좋아합니다. 아담은 하와를 사랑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24절입니다. 그러므로 남자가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그 아내와 결합해 한 몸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자가 떠나는 것이 아니라 남자가 떠나는 것이 아니라 남자와 여자 모두 함께 가정을 떠나 한 몸을 이루는 것이 결혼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남자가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함으로 말미암아 한 몸을 이루게 된다는 것은 이제는 부모를 떠나 독립적인 가정을 이루게 되고 또한 아내를 중심으로 남편을 중심으로 살아야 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분리되지 못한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만 분리되어서 남성에게 속한다고 생각하는 일들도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서로 떠나 둘이 하나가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결혼의 의미요, 또한 부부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한 몸을 이루게 될 때에 아담과 그의 아내가 둘 다 벌거벗었지만 서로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결혼은 매우 특별한 관계입니다. 세상에 다른 친밀한 관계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친밀한 관계는 무엇입니까? 벌거벗었지만 부끄러워하지 않는 관계입니다. 단순히 옷을 벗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을 벗고 또한 영혼의 모든 것들까지도 허물없이 나눌 수 있는 관계, 그것이 둘이 하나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부부의 관계는 누구도 간섭할 수 없고 들어갈 수 없는 둘만의 영역이고 둘이 하나가 되는 영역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탄이 틈타지 못하도록, 다른 사람이 틈타지 못하도록 깨어서 주의해야 되는 것이죠. 많은 가정들이 이 사실을 기억하지 못하고 깨어집니다. 다른 것들로 배우자를 대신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결혼한 가정이 위기를 맞이하게 되고 이혼을 하게 되고 상처를 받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가정이 건강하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처받은 가정이 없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정 모습 그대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서로 사랑하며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의 가정이 이와 같이 사랑이 넘치는 가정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있는 아픔과 어려움들이 오늘 주님의 말씀처럼 원래의 창조하신 그 모습 그대로 회복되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이 성장할 때에 다른 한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시고 그렇게 둘이 하나가 됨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함께 바라보게 하십니다. 이것이 결혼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아름다운 결혼을 꿈꾸십시오. 그리고 아름다운 가정을 꿈꾸십시오. 그리고 가정의 회복을 기억하고 기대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하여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남자와 여자를 만나게 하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둘이 연합하여 하나가 되는 신비를 알려주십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깨어진 가정 가운데서 상처를 받고 있습니다. 건강한 가정이 많이 생겨나게 하시고 가정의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